부채꼴 비디에이, 부채꼴이 있고 반지름이 R인 부채꼴이야. 중심각의 크기는 X래. 그러니까 여기가 X라고 나온 거야. 영하고 이분의 파이 사이에서 우리가 요런 대소관계를 정할 거야. 그럼 뭐를 할 거냐면 여기서 대소관계를 끄집어내야 돼. 요 삼각형의 넓이보다는 부채꼴이 크고 부채꼴의 넓이보다는 큰 삼각형의 넓이가 커. 그러니까 삼각형 A, B, D의 넓이보다는 부채꼴 이렇게 표시할게. 부채꼴 에이비디의 넓이가 더 크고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가 제일 커. 그럼 일단 첫 번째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건 부채꼴이야. 지금 조금 모양은 부채꼴 같지 않아서 이거 부채꼴이야. 그럼 이 삼각형은 이건 삼각형. 삼각형은 두 변과 그 사이각 주어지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알제곱 곱하기 사인 x. 이건 중학교 때 했던 거니까 알아야 돼. 이거보다는 크고 부채꼴의 넓이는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인데 세타가 x야. 얘가 x. 그 다음에 이제 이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이 r이면 직각이잖아. 얘 r 탄젠트 x야. 탄젠트 x가 이렇게 나오니까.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r에다가 r 탄젠트 x를 곱하니까 이렇게 나와. 이분의 일의 r제곱을 다 나눠줘. 어차피 양수잖아. 그럼 부등호 방향 안 바뀌어. 그럼 이렇게 나오겠지. 끝이야. 이것의 대소관계 비교하래서 대소관계 비교 끝난 거야.